안녕하세요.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열려있죠? 윙바디 차량입니다. 윙바디. 자, 팔공삼 어 육일칠팔이고요. 이천십육 년형이고 삼십오만 타는 오토 차량입니다. 네, 윙바디 차량이고요. 자, 요놈은 변속기는 오토고요. 자, 윙은 수동입니다. 수동. 네, 이런 식으로 선을 당겨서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 하는 부분입니다. 요놈. 근데 장단점이 있다 하더라고요. 어, 이런 이제 자동은 여기 이제 모, 이제 스위치가 요쪽 부분에 달리는데 모타가 고장이 잘 난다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 저기서 유압 방식이 아닌 모타로 올려주기 때문에 고장이 잘 난다는 분도 계시고, 호불호가 나뉘지더라고요. 그래, 요 차는 요런 식으로 수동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장치입니다. 이거 윙이, 예, 참고해 주시고요. 자, 외관 상태 둘러보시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썬팅 다 돼가 있고요. 자, 썬팅 다 돼가 있고요. 뭐 하이패스, 요거는 제가 안에 들어가가 또 설명드릴 건데, 하이패스, 뭐 블랙박스 다 달려 있고요. 자, 쭉 보시면은 삼십오만 타는 차입니다. 삼십오만 타는 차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요거 뭐 요거는 하체 때도 제가 말씀드릴 건데 정말 깨끗이 잘 타셨네요. 아, 타이어는 예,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미쉐린 다음으로 좋다는 콘티넨탈 타이어가 꼽혔습니다. 아, 십구 년도 사십아홉째 주에. 근데 요거는 광폭 타이어는 아닌 일구오칠공 십오, 예, 차 출고형 타이어랑 똑같은 규격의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예, 쭉 또 둘러보겠습니다. 저 뒤에 탑에도 뭐 요런 거는 저희가 따로 빼진 않을게요. 이거 뭐 기억반데 이거는 짐 적재하실 때 쓰시면 좋고, 저 바도 그대로 동봉해 놔놓겠습니다. 예, 예. 자, 후륜 타이어, 예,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한국 타이어로 동일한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 년 예, 스무째 주에 타이어, 예, 생산되는 타이어를 교환해 놔놨네요. 타이어 너도 오래 타실만 합니다. 이거는 오래 타십니다. 이거는. 자, 여기에 씨피알케 해가지고 철심이 네 가닥, 네 가닥, 여덟 가닥짜리가 아니고 다섯 가닥, 다섯 가닥, 열 가닥, 열 가닥짜리를 씨피알이라고 합니다. 그래 이제 더 안정성이 있겠죠. 보통 윙바디 차량에 이런 식으로 많이 달죠. 이제 짐을 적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타이어 안전성 때문에 씨피알, 씨프라이 타이어를 많이 꼽습니다. 예, 요건 하나의 나중에 타이어 보실 때 팁입니다. 팔피알이 있고 씨피알이 있는데 요 놈은 조금 더 강한, 강, 강한 타이어로 꼽아놨는 타이어입니다. 요거는 예, 동일 패턴에 다 씨피알이고요. 조수석 역시도 다 씨피알 꼽혀가 있습니다. 예.
자, 윙바디 차량 치고 한번 보십시오. 윙도 지금 제가 수동으로 다 열어놨는 상태에서 똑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좌우 밸런스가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프링 강, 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정상적으로 작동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한쪽에 뭐 윙이 덜 올라간다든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어요. 요거는. 예. 윙바디 사실 때 꼭 한번 윙바디 차량 뭐 무조건 보실 때 요거 한번 봐주시면 좋습니다. 요건 하나의 팁입니다. 예. 자, 조수석 쪽 역시도 예. 똑같습니다. 동일한 패턴이고요. 자, 보시면은 요놈도 매나 수동으로 당겼다 놨다 하는 방식입니다. 요게. 예. 적재, 예. 적재도 깨끗하고요. 요런 부분에는 이제 물건 적재하기 때문에 조금 이래 벽에 손상이, 손상이라 하기보다는 이래 스크래치가 났는 부분인데 이거는 뭐 전혀 지장이 없어요. 자, 저 조수석으로 트립 상태 깨끗합니다. 소음 나지도 안 하고, 소음 날 것도 썬팅도 잘 돼가 있고요. 자, 뒤쪽 짐칸 역시도 비상공구랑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재키도 저기 있고요. 자, 콘솔 안에 서비스 매뉴얼도 들어있습니다. 이건 동봉 해드리겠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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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 쪽, 아, 이것도 보십시오. 삼십만 타시면서 체인 케이스, 안 그러면은 체인을 교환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 초기 시동 때 까라락거리는 소음으로 인해서 제가 볼 땐 작업을 한번 해서, 이건 절대 제작사에서 이런 실리콘은 안 쓰기 때문입니다. 어. 이건 백 퍼센트 이쪽에는 한번 늘었어요. 늘어서 수리를 했는 차입니다. 자, 인젝터 깨끗하고요. 자, 라지에타 부분에 새는 부분은 없고요. 벨트 상태 괜찮고요. 발전기도 한번 교환한 듯 합니다. 예. 발전기도 똑같이 달려있는 것 중에 너무 깨끗이 있습니다. 저 워터펌프도 한번 교환했는 흔적이 보이고요. 체인 작업하면서 같이 진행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외부 벨트며 뭐며 다 똑같이 동일히 작업됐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차. 자, 이 진짜 삼십만 탔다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수리도 많이 해놨고요, 보시면. 자, 운전석 트림 역시도 파손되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럼 요 팔걸이도 하나 달아 놓으셨네요. 요거는 뭐 필요 없으시면 떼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오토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 굉장히 편하겠죠. 원래 이제 갈, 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는 십일자 자세를 하라 하는데, 이제 조금 숙달된 분들은 보통 이래, 이렇게 해서 운전을 해가 다니시지 않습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자, 차 상태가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그 다음 하이패스 달려 있고.
자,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삼십오만 탔고요. 어, 오토 차량이고요. 예, 리모컨 키 달려있고, 열선 시트 탑등, 어, 미러 열선까지 달려있고요. 당연히 에어컨 점검 저희 다 했고요. 아이고, 에어컨 잘 나옵니다. 어. 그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이건 나중에 혹시라도 이 핸들 커버 필요 없으시면은 벗겨내셔도 핸들 너무너무 깨끗하네요. 뭐 갈라짐도 없고. 요거는 나중에 차주분이 사가 가시는 분이 선택하시면 돼요. 저희는 일단 똑같이 놔두겠습니다. 여기 이대로. 엘이디도 해놨고. 아, 요놈이 제가 볼 때는 크루즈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뭐 어떻게 설명, 원래 안 달렸는 게 달려 있으니까, 어. 제가 사용은 잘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하나 달려 있어요. 개조를 하나 해 놓으셨네. 자, 또, 자, 변속 충격 전혀 없고요. 예, 변속 충격도 이제 아주 양호합니다. 예. 그 다음 출력 잘 나오고요. 그 다음 엔진 소리도 너무너무 조용합니다. 요 차는. 예. 정말 관리 잘했고 수리도 잘 돼 있는 듯 합니다. 예, 제 소견으로는. 예. 기름도 가득 들어있네요. 예. 자, 자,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공삼오 육일칠팔. 자, 윙바디 차량이고요. 스페, 아, 스페어 이거 풀렸네요. 스페어 이거 제가 쪼아야 되네요. 어. 이런 게 나중에 차가 팔리고 나면은 저희가 머리 캐는 장치죠. 뒤에서 소음 난다. 어. 요거는 요 위에 스페어 쪼으면 됩니다. 제가 조치를 취해 놓을게요. 자, 스페어 이거 그냥 옳게 쓰셨습니다. 예. 스페어 장착되어 있고요. 자, 판스프링 상태. 예. 균열하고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 실린더 쪽도 새는 부분은 없고요. 자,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아주 중요한 장치죠. 예. 깨끗해요. 이 금가고 이래 보면은 나중에 진짜 티나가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예. 자, 저희 판스프링 다 괜찮습니다. 그 다음 이쪽에도 실린더 부분도 깨끗하고요. 어. 자, 뒤쪽에 대우 기름 새는 부분은 없고요. 조인트, 예, 조인트 소리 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전륜 척 조인트도, 예, 소리 나는 부분 전혀 없고요.
저 미션 쪽 조금 충격은 갔는데, 예. 그렇다고 뭐, 뭐 새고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여기 낮기 때문에 많이 데입니다. 끄끄거리면서. 저 배기구 상태 괜찮고요. 뭐 오라 상태 뭐 파손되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예. 저 미션 쪽도 기름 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예. 깨끗해요. 삼십만 넘었는 차가 정말 깨끗하게 타셨네요. 예. 하체 부식도 없고요. 저 엔진오일 쪽에도 새는 부분 없어요. 이 부분도 보시다시피 낮은 부분에 지나가면서 되었는 부분이거든요. 예, 전혀 지장이 없어요. 타시는데. 예. 자, 브레이크 패드도 뭐 한 이만, 삼만 킬로는 타실 듯 하고, 자, 하체에 소음 날 부분도 없어요. 예. 그 다음 제가 흔들고 있습니다. 흔들고 있는데 소음 나는 부분도 없고. 자, 이 차를 누가 삼십만 넘었다고 생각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이십만 넘으면 다들 폐차 뭐 보링 하시는데 전혀 그런 문제 될 게 없죠. 이건 아시다시피 타이밍 체인 방식이기 때문에 타이밍 체인이 제일 중요한 게 엔진오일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예. 엔진오일만 관리 잘 하시면은 오십만, 육십만 그냥 가십니다. 예. 예. 저 기어 쪽에도 새는 부분 없고요. 하체 소리 날 만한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예. 그 다음 이 차는, 예, 전륜 쪽에 손대는 거 전혀 없네요. 예. 제작사 로버트 형조 그대로입니다. 예. 저 에이비에스 모듈 상태 육안 점검 괜찮고요. 네, 전반적으로 삼십만 넘은 차치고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어, 관리 너무 잘 돼 있는 듯 합니다. 예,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요. 자, 자 보시면 타이어 마모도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이건 컨티넨탈 타이어가 꼽혔습니다. 좋은 타이어. 십구 년도 사십아홉 대주에 꼽았는 타이어고요. 자, 뒷타이어도 한 대분이 동일 패턴의 타이어가 한 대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운전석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역시도 깨끗합니다. 예. 자, 조수석 전륜 타이어 역시도 깨끗하고요. 자, 삼십만 넘었는 차인 점을 꼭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삼십만 넘었는데 관리를 이렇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오일이 안 셀 정도. 예. 예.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